안녕하세요. 스태리그룹입니다. 2025년 8월 21일 목요일 골드 가격 및 시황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오전 10시 기준 환율은 1398.80원, 3.75g 당금 가격은 57만 4,645원, 은 가격은 6,516원, 백금 가격은 23만 697원, 팔라듐 가격은 19만 1,714원입니다. 금 가격은 전일 3줄의 저점까지 밀렸다가 미 달러 약세와 미 국채금리 하락에 힘입어 3,340달러 선으로 반등했습니다. 지정학적 불확실성은 여전하나 미 우크라 EU 정상회담 이후 위험 선호가 일부 회복되며 안전자산 수요는 제한적입니다. 시장은 이날 공개될 FOMC 7월 의사록을 주시 중입니다. 지난 회의에서는 1993년 이후 처음으로 두 명의 이사가 금리 인하를 주장했으며 내부 분열 여부가 확인될 전망입니다. 트럼프 대통령은 연준 인사교체와 파월 의장 비판을 이어가며 정치적 압박을 강화했습니다. 미 10년물 금리는 4.296%로 소폭 하락, 실질금리는 1.939%까지 내려가며 금 가격의 하방을 방어했습니다. 다만 지정학 협상 진전 기대와 미중 관세 휴전 지속은 위험 선호 심리를 자극해 상승세를 제약했습니다. FX스트리트는 금이 단기적으로 3,330달러 저항선에 막혀 있으며 돌파 시 3,348달러 회복 여부가 관건이라고 분석했습니다. 반면 3,310달러, 3,300달러 구간이 주요 지지선으로 작용했고 이탈 시 추가 하락 위험이 존재한다고 덧붙였습니다. 스태리그룹 유튜브를 구독, 알림 설정을 해놓으시면 매일 골드 가격과 시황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